지금 인생의 큰 위기와 마주하고 있다면 당신이 겪고 있는 그 문제와 대화하고 생각할 시간을 따로 정해두세요. 매일 정해놓은 그 시간에만 그 문제에 관해 생각하고 고민하고 대화하세요. 정해놓은 그 시간 외에는 그 문제에 관해 생각하지도 말고 대화하지도 마세요. 그런 문제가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을 제한해 두지 않으면 우리의 일상이 그 문제에 잡혀먹히게 됩니다. 결국 우리는 그 문제 때문에 지치게 되고 모든 것이 망가집니다. 우리 생활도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도. 온종일 고민한다고 해서 더 나아지지 않습니다. 힘을 아껴야 합니다. 질병이나 큰 위기는 한두 번의 전투로 끝나지 않습니다. 언제 끝날지 모르는 전쟁입니다. 전쟁은 수많은 전투로 이루어집니다. 최대한 평정심을 유지해야 합니다. 그래도 생각이 자꾸 불쑥불쑥 올라오는 건 어쩔 수 없을 겁니다. 그럴 때마다 매일 정해진 그 시간에 그 문제를 걱정하지 않느냐고 자기 자신을 다독입니다. 그러면 걱정을 덜어내는데 어느 정도 도움이 됩니다. 문제에 관해 생각하는 시간은 밤에 자기 전이나 아침에 일어났을 때는 피하세요. 그 시간은 최대한 자신을 보살피고 격려하는 일에 써야 합니다. 지금 겪고 있는 문제가 너무 크고 오랜 시간이 지나야 해결될 수 있는 문제라면 자신이 해야 할 일을 짧게 끊어서 고민해 보세요. 만약 지금 당장 실직했는데 수중에 돈이 없고 어떻게 살아야 할지 막막하다면 너무 앞을 내다보고 걱정하지 말고 우선 일주일을 어떻게 살지 생각하는 겁니다. 일주일이 너무 버겁다면 우선 내일 일만 생각하고 그것도 버겁다면 한 시간만 생각합니다. 지금 당장 한 시간을 살아냈다면 하루도 살 수 있고 일주일도 살 수 있습니다. 깜깜한 밤 가로등도 없는 어둠 속을 운전할 때 어떻게 하시나요? 아마 내 차의 헤드라이트 불빛이 비추는 거리까지만 운전해서 앞으로 가고 또 앞으로 가고 해서 가다 보면 결국은 목적지에 도착하게 되지 않나요? 위의 두 가지 방법 모두 제가 힘들 때 사용했던 방법이기도 합니다.
지금도 문제에 부딪히면 쓰는 방법입니다. 사람은 상상하는 것보다 강한 존재입니다. 지금 인생의 고통을 지나가고 있다면 무엇이 망가졌느냐고 자신에게 질문하기보다 무엇이 남아있는가를 자신에게 질문해 보세요.